손에다가 이런 식으로 싸죠.
네.
그러면 힘이 여기 우리 손가락 여기 보면은 손가락에 여기 힘이 가중이 되잖아요.
네.
그래서 뭐든지 컴파운드 작업할 때는 평면, 내가 힘을 강제적으로 주지 않고 평탄한 곳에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음.
안녕하세요, 빅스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차량에 발생한 흠집 제거 쉽게 하는 방법 또 공유해 볼까 합니다. 이런 경우 참 많아요. 이런 흠집, 그리고 이 뒷부분에요, 이런 식으로 또 상처가 어디 날카로운 곳에 긁힌 것 같아요. 준비한 거는요, 다 먹은 물병, 이 병뚜껑, 자, 요거 얘가 어떻게 쓰이게 되냐면요, 자, 요렇게 되면 어, 광택기가 되는 거예요. 손으로 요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병뚜껑에다가요, 타올, 자, 병뚜껑 쌌어요. 자, 그러면 손가락이 어떻게 돼요? 안으로 쏙 들어가죠. 여기다가 컴파운드를 조금 짜요. 그죠? 그리고 지워져라죠. 자, 지워져라, 지워져라, 지워져라. 자, 조금씩 지고 있어요. 병뚜껑이 요, 여기 보면 좀 낡았다, 그죠? 그러면 또 깨끗한 면에 이렇게 또 만들어서 손가락이 뻑 들어가도록. 이거 해보신 분들만 아는 흠집 제거 방법이에요. 자, 또 이러면 차주분 보니까 어때요?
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신기해요?
바로 네.
이거, 이거 오늘 처음 보죠? <laughs> 신기하다, 그죠?
아, 너무 신기하다.
이거 써볼 거예요.
아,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 병뚜껑. 뒤로 가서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 뒤에도 이렇게 결이 나 있으면요, 결대로 이런 식으로 결대로 넣으면 돼요. 결대로. 알겠어요?
네.
결이 있죠? 해볼 거죠?
네.
어, 자, 이렇게 결대로. 이게 그냥 하면은 손이 너무 아파요. 근데 여기 이제 지지대가 돼서 이런 식으로 결대로. 저요? 지고 있다, 그죠? 어, 될 때까지.
새거다, 새거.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케이 파이브 요렇게 스크래치가 발생했죠. 병뚜껑, 이 병뚜껑 손광택으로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뒤에 흠집이 약 있었죠. 자, 카메라에 잡히는지 모르겠어요. 차주분 일로 와보세요.
네.
요거 보여요?
조금 네.
조금 보여요? 보이죠?
네.
이거는 페인트 손상, 그죠? 근데 이렇게 봐서는 우리가 전혀 알 수가 없다.
자, 여러분들 병뚜껑 하나만 있으면요, 여러분들의 차량에 흠집 난 거 정말 기계가 민 것처럼 얼룩 없이 제거할 수 있습니다. 차주분 오늘 보니까 어때요?
아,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신기해요?
완전 새 차가 되고.
<laughs> 신기해요? 네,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